독서와 러닝을 같이 하면 어떻게 될까? 안녕하세요 여러분, 힘이 되는 글 채널의 주인장입니다. 요즘 유튜브에서 러닝 관련 영상이 굉장히 많이 나오다가 이 러닝이라는 키워드가 곳곳에 퍼져나가면서 독서와 러닝을 같이 하면 어떻게 될까? 뭐 이런 굉장히 좋은 제목이 발견되어서 여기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어 이렇게 오늘 주제로 가져왔습니다. 일단 저는 독서와 러닝을 계속 해왔어요. 그냥 일상생활 같은 거라 굳이 몇 년을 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삶의 일부분 같은 느낌, 느낌이고요. 그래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운동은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고 뛰는 거에 대한 부담은 전혀 없었고 어, 독서가 약간 뭔가 의미 있는, 그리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제 삶에 영향을 미치게 했던 시기부터 떠올리자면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오 년 차가 넘어가면서부터 진짜 불안, 미래에 대한 준비, 너무 나에 대한 성찰 등을 떠올리며 독서를 시작했던 것 같네요. 그래서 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해오던 상태였고 독서 같은 경우 진짜 의미 있게 독서를 했다 정도는 이 년 내외였습니다. 첫 번째, 달리기를 통해 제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고 호흡이 트인다라고나 할까요? 진짜 제대로 호흡을 하고 있다. 숨을 쉰다. 가슴 쪽이 탁 트인다. 이런 느낌을 받았고 육체적으로 몸의 기능이 좋아지는 건 물론이고 정신적으로는 그냥 맑아진다. 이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어, 잡생각이 사라지기 때문이죠. 두 번째, 독서는 단순히 책 읽기라는 개념을 넘어 제가 삶의 방향성을 찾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했고 시간을 내서 책을 읽기보다는 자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다섯 페이지, 십 페이지씩 어, 꾸준하게 매일매일 책을 읽었고 가장 좋아하는 인생책 벤저민 하디의 퓨처 셀프라는 책을 발견하면서 바로 이 책을 수없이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제 자신이 변화되는 걸 느꼈습니다. 세 번째, 그래서 독서와 러닝을 같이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? 한마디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. 기존 삶에 도저히 해답을 찾을 수 없었던 저는 유튜브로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제 생각을 담아 세상에 좋은 유익함을 조금이나마 내놓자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행동으로 옮기고 있는 중이죠. 독서와 러닝은 인생과 같이 평생 같이 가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제 유튜브가 점점 커지고 구독자분들 수가 모아진다면은 오프라인으로 해서 독서 모임과 러닝 모임을 작게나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여기까지 저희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